궁금러들 질문 하나 할게. 외출 준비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뭐야? 메이크업? 의상? 나는 헤어스타일이야. 그날의 의상, 메이크업 컨셉에 맞춰서 헤어스타일도 다르게 연출하는 편이지. 그런데 머리카락에 힘이 없어서 축 처지고 정수리 볼륨이 꺼져 있으면 너무너무 우울하더라고. 내가 이렇게 설명해도 나는 풍성하니까 괜찮아 라며 심드렁한 20대 궁금러들도 있지? 방심해선 안 돼. 내 주변만 봐도 20대 때는 풍성했다가 30대 되면서 위기를 느끼고 탈모 관리를 갑자기 하는 지인들이 많더라고. 나이를 먹을수록 머리 감을 때 하수구에 쌓인 머리카락 양이 늘어난다면서 한탄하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 나도 30대가 되면서 머리카락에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지니까 후회되더라고. 20대 때부터 탈모 관리를 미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왕이면 정수리부터 헤어 볼륨이 솟아있고 머릿결까지 찰랑거리는 거 모든 여자들의 꿈이잖아. 그러려면 탈모 관리도 피부 관리처럼 미리미리 꾸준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 조금 귀찮기도 하고 말이야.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쉽고 간편하게 헤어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관리템을 발견했어. 바로 이거, 모에브의 아누카틴 샴푸야. 우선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탈모 샴푸야. 아까도 말했지만 머리카락 탄력이 옛날 같지도 않고 내가 한동안 탈색이랑 염색을 좀 했었는데 그때 두피 자극이 심해져서 속상했어. 내가 속상해하니까 헤어샵 선생님이 이 모에브 샴푸를 써보라며 소개해주더라고. 우선 디자인 좀 봐봐. 나는 탈모 샴푸는 디자인이 투박하다는 고정관념이 좀 있었거든? 그런데 이건 패키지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참고로 포인트로 준 레드 컬러가 모에브의 시그니처 컬러래. 물론 단순히 패키지만 예쁘다는 이유로 샴푸를 고르면 안 돼. 성분이 어떤지도 확인해야겠지? 이 안에는 모에브만의 독자적 성분인 아누카틴이 함유되어 있어. 이 성분이 왜 좋냐면 모근 강화에 도움 주는 성분과 모발 영양에 도움 주는 22가지 아미노산, 모발 탄력과 굵기에 도움 주는 비타민 B 복합체 비오틴까지 건강한 헤어 관리를 위한 성분들을 조합한 거래. 그래서 4주간 사용하면 빠지는 모발수가 무려 163%나 개선된대. 게다가 정수리 뿌리 볼륨도 109%나 개선된대. 뿌리 볼륨 정말 중요하잖아. 볼륨이 있어야 얼굴이 작아 보인단 말이야. 참고로 탈모 관리를 위해서는 깨끗한 두피 관리가 필수거든. 그런데 매일 머리를 감아도 두피가 가려웠던 궁금러들 있지. 이 샴푸는 두피 가려움과 각질, 유분까지 개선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다가 아니야. 피부와 호흡기 자극을 유발하는 20가지 유해 성분은 빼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어. 그래서 두피가 예민한 사람은 물론이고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대. 모에브 샴푸가 다른 샴푸보다 특별한 점이 또 있어.
일반 탈모 샴푸는 사용하면 머리카락이 뻣뻣해지는 느낌이 들잖아. 이건 탈모 샴푸인데도 부드러운 머릿결 케어가 가능해. 모발에 윤기가 있으면 엔젤링 생기는 거 알지? 그 엔젤링이 120%나 개선된다고. 이걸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했다고 해. 그러니까 샴푸 하나로 탈모와 머릿결 케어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거지. 뭐? 못 믿겠다고? 그래, 나도 그 심정 알아. 탈모와 머릿결 한 번에 케어해준다는 샴푸 썼다가 머릿결 뻣뻣해져서 실망한 적이 있거든. 이 모에브 샴푸는 다를지 내가 직접 사용해보고 찐후기 알려줄게. 궁금러들 왔어? 내가 탈모 샴푸에 관심을 갖게 된 게 두피 자극 때문이라고 했잖아. 내가 재작년에 탈색을 했었거든? 탈색하고 나니까 이미지 변신을 한 것 같아서 진짜 기분이 좋았어. 근데 두피는 아니었나 봐. 탈색하면서 두피에 자극이 많이 갔을 거잖아. 거기에 고데기까지 매일 하니까 머리카락이 엄청 손상되는 게 실시간으로 느껴지더라고. 머리카락이 아니라 빗자루 된 것 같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머리카락 만질 때마다 되게 우울했어. 그리고 두피도 좀 따끔따끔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자극은 없으면서 두피를 깨끗하게 클렌징해주고 머리카락도 지켜줄 수 있는 샴푸의 필요성을 완전 깨달았어. 이 모에브의 아누카틴 샴푸에는 독자 성분인 아누카틴이 들어있어서 꾸준히 사용하면 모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어. 근데 대체 아누카틴이 뭐냐고? 모에브가 탈모 케어를 연구한 끝에 탄생한 모에브만의 독자 성분이야. 모근력을 강화시켜 탈모 예방과 모발 건강에 도움 주는 성분을 엄선해서 최적의 비율로 담아낸 거지. 특히 이 안에 들어간 아누카 사과는 이탈리아에서만 재배되는 사과의 여왕인데 모발 성장과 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있다더라고. 그리고 혹시 계면활성제 들어간 거 아니야? 라면서 의심하는 궁금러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맞아, 계면활성제 들어있대. 어? 왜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걸 소개하냐고? 모에브 샴푸에는 100% 식물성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어서 자극 없이 순하게 두피를 클렌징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야. 근데 욕실에서 다시 보니까 샴푸 패키지가 정말 예쁘긴 하다. 그치? 욕실 인테리어랑도 잘 어울려. 평범한 욕실 분위기를 감각적으로 변화시켰다고 해야 되나? 강렬한 레드가 눈에 확 띄면서 빨리 머리 감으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것 같아. 이제 내용물을 보여줄게. 쫀쫀하면서 촉촉한 느낌의 제형이야. 근데 향이 진짜 좋아. 고급스러운 사과향이 나. 이런 게 아누카 사과향인가? 왜 친구가 쓴 향수의 향 너무 좋으면 궁금해서 알아보게 되잖아. 나도 이 모에브 샴푸 향이 너무 좋아서 직접 알아봤거든? 싱그러운 fruity citrus와 로맨틱한 플로럴 우디를 가미했대. 모에브만의 감각적인 향기인 거지. 오로지 좋은 향만 따져보고 아무 샴푸나 샀다가 뒤집어지는 경험한 궁금러들 있지. 이건 그럴 걱정할 필요가 없어. 향은 좋고 20가지의 유해 성분은 뺐거든.
이거 봐봐. 소량만 사용했는데도 금방 풍성한 거품이 나왔지. 풍성하고 미세한 거품이 두피 모공까지 딥 클렌징 해줘서 건강한 두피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거래. 보통 머리카락이 길면 거품이 잘 안 나서 샴푸를 두세 번씩 짜서 사용하잖아. 그런데 모에브 샴푸는 거품이 풍성하게 나서 한 번만 짜도 부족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 그리고 거품이 잘 안 나면 지금 제대로 클렌징 되는 건가 의심스럽잖아. 이건 그런 의심할 필요가 없다고. 이제 내 머리에도 한번 사용해볼게. 오. 이렇게 기분 좋게 거품으로 마사지한 다음에 미온수로 거품을 닦아내면 돼. 그거 알지? 대부분의 탈모 샴푸는 물로 헹구는 순간 머리카락이 뻣뻣해지잖아. 이건 뻣뻣해지지 않고 부드러워. 그리고 이거 봐봐. 윤기 보여? 머리카락에 엔젤링이 생겼어. 좋은 향기가 계속 맴돌아. 진짜 좋아. 그리고 머릿결 상태가 안 좋거나 뻣뻣하면 머리 빗을 때 머리카락이 걸려서 불편하잖아. 근데 빗으로 빗어보면 봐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부드럽게 빗질이 되고 있어. 오, 좋은데? 나는 분명히 탈모 샴푸를 썼는데 머릿결이 엄청 부드러워졌어. 촉촉하고 윤기 있게 가꿔진 느낌이야. 왜 머리카락 부드러울 때는 계속 만지고 싶잖아. 지금 내가 그래. 마음 같아서는 궁금러들한테도 다 만져보라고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현실이 너무 아쉬워.
아무튼 나처럼 머리 감을 때 이 모에브의 탈모 샴푸를 사용하면 부드러운 결 케어는 물론이고 탈모 케어까지 한 번에 해낼 수 있다는 거지. 정말 간편하지? 궁금러들, 두피도 피부잖아. 얼굴 피부 관리하는 것처럼 헤어 관리 역시 미리미리 꼼꼼하게 했으면 좋겠어. 탈모 관리와 머릿결 관리를 동시에 도와주는 모에브의 아누카틴 샴푸를 사용해보는 거 어때? 꾸준히 사용하면 부드러운 머리카락은 물론이고 건강한 두피를 만드는 데 도움받을 수 있을 거야.